4명의 차량으로 1억 원이나 대출이 가능하다고? 너에게 딱 맞는 대출. 최근에 신용 점수가 낮아서 대출 신청이 힘든 분들을 위한 또 다른 방안으로 차량 담보 대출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상상인 저축은행의 오토론 차량 담보대출 상품에 대해 소개하고 신청 방법, 한도, 금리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상상인 저축은행 오토론은 만 19세 이상 차량을 소유한 내국인이면서 나이스 신용평점 530점 이상인 분들에 한하여 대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대출 한도는 최대 1억 원이고 금리는 고정금리로 최저 연 12.96%에서 최대 연 19.90%입니다. 대출 기간은 최대 96개월까지이며 대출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 방식입니다. 이때 대출 기간 3년 이내에 상환할 경우 수수료가 1.9% 이내로 발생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출 신청 방식은 상상인 저축은행 홈페이지 또는 지점을 방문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 대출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신청일 기준 1개월 이내에 발급된 차량 등록증, 소득증빙 서류, 운전면허증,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입니다. 이 서류들을 미리 준비하시면 신청 절차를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상상인 저축은행 오토론에 거절당하셨다면 꾼다와 같은 대출 비교 플랫폼을 이용해보세요. 더 낮은 조건으로 무직자 저신용자도 가능한 대출 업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